그러니까 이게 기계 개간지야. 모션 바뀌면서 쏘는 거.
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.
와, 씨. 귀엽긴 진짜 귀여워.
의사 처방 즉시 주사.
와, 뭐야? 아니, 느비에트야?
아흐마르 영광이여.
재밌네?
검을 쥔 방식을 보면 저 사람은 진짜 그림자 사냥꾼이겠지.
너도 큰 물약을 사용했어.
뭐야, 둘이 사겨? 아니, 뭔 연출이야 이게.
위험한 일이 발생하는 사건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 안내원에게서 특정 캐릭터의 특별한 촬영 자세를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.
어? 뭐야?
앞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와 함께 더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겠어요.
What?
라인업을 보아하니 이번 이벤트에서는 되게
아니, 얘 소환할 수 있네, 아군으로? 탄막 이벤트인가 본데?
방울 포탄을 발사할 수 있는
이런 것만 나오면은 욕먹는 거고, 다른 것도 나오고 같이 나오면 이제 칭찬받는 거고 그런 거죠.
각판 발사 모드로 전환해서 일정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과녁 풍선을 파괴하면 점수를.
풀이나?
월드에서 도전할 수 있는 NPC 스테이지도.
라이오슬리? 오케이. 땅굴? 그렇지, 땅 컨셉? 화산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뭔가? 그래피티가 있어? 뭐야? 와, 씨! 깍두기 오죠. 뭐야? 아니, 야, 개 많이 보여주네 이번에. 아, 오케이. 아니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비정상적으로 많았어, 패치가. 아니라고 하기에는 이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나 진짜 감동이네요 좀. 4.7이 왜 대박이냐? 4.4부터 4.6까지 이렇게 딱 클로린다 하나 공개, 그 다음에 복각, 그 다음에 이거 보여주고 끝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신캐에다가 미니게임에다가 대인 임무에다가 단편 애니 공개에다가 최종 콘텐츠 추가에다가 그리고 마녀회로 추측되는 이벤트 추가. 미쳤어. 사실상 마신이 뭐 두 개라고 봐도 돼 진짜. 왜냐면 마녀회 떡밥 진짜 재밌거든요. 아니, 명조 공지 나중에 볼게. <laughs> 아니, 이거 뭐 원신 공방 때문에 공지가 올라온 거 아닐 거 아니에요. 예? 나중에. 지금 일단 이거 좀 보고. 뭐 갑자기 뭐 애니 제작 발표했어? 아니잖아. 좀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. 일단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5성 선택권 준대? 구라치지 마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진짜 준다고요? 진짜요? 아니, 사기 같은데? 아니, 안 그래도 지금 싸게 나왔어, 게임이. 안 그래도 BM 너무 싸게 나와가지고. 야, 근데 너무 당황스러운 게, 그러니까 지금 명조의 이 공지를 제가 볼 때 해석하자면은 그거 같아요. 지금 여러 가지 뭐 120프레임 안 된다거나 뭐 이런 요소들 있잖아. 뭐 초반부 스토리가 뭐 별로다, 뭐 약간 이런 비평 있잖아. 사운드 밸런스 이런 거. 그러니까 진짜 자신들의 매출을 포기하고 진짜 정상화하겠다는 각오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10뽑을 뿌리는 거는 매출에 미친놈이에요. 근데 5성 선택권을 주는 건 그냥 봉사단체가 맞아요. 유니세프보다 더 독한 놈들이야. 아니, 오히려 유니세프가 독하면 독했지, 5성 선택권 뿌리는 게임에서 이건 말도 안 되는 회사예요. 10뽑 뿌리는 거는 뭐냐면은 10뽑을 통해서 추가 결제를 유도하는 건데 5성을 뽑을 때까지 뽑아야 되니까. 근데 이거는 그냥 진짜 돈 벌 생각 없는 거예요. 얘네 안 그래도 지금 BM 존나 해자로 나와가지고 지금 안 그래도 돈 벌기 좀 애매할 텐데 5성 뿌린다? 이건 너무 강수인데? 복귀 유저 노리고 아니면 유입들 노리고 막 하는 거지, 오픈한 게임은 콧대가 엄청 높기 때문에 5성 같은 거 절대 안 뿌린단 말이에요. 나는 0.01주년 <laughs> 기념으로 5성 뿌리는 회사는 처음 보네. 아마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개선하겠습니다 공지 올리면 아무도 안 보잖아. 근데 5성 뿌리는 공지에다가 개선하겠습니다 붙여놓으니까 이걸 확실히 개선 의지를 어쨌든 표명하는 것 같아. 무조건 보게 만들기. 진심이야 진짜. 인정할게 이거는. 7월 3일 전까지네 심지어. 그럼 다 주겠다는 거죠? 일단 우리 아빠한테 또 명조 계정 만들라고 해야겠다. 일단 받아놓으라고. 진정성은 있어 확실히. 그리고 회사도 내가 볼 때 코롱게임즈 괜찮은 회사잖아. 퍼니싱도 BM이 해자 소리를 많이 듣고 있으니까. 근데 그건 확실히 해야 돼요. 뭐냐면 뿌리는 것도 좋은데 어쨌든 중요한 건 좋은 게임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딱 뿌리는 거 이거 과감했고 컨텐츠로 승부해야 돼. 컨텐츠로. 어쨌든 결국에는 재미가 있어야 돼 게임은. 그리고 솔직히 뿌리가 탄탄해요 명조. 어쨌든 기반은 잘 만들었기 때문에 뭐 개발적인 여러 기술적 이슈, glitch 같은 것들 다 잡아내면은 깔끔해질 것 같아요. 오늘 스토리 작가랑 더빙 디렉터 채용 공지도 명조에서 올라왔다고? 진짜 피드백 존나 빠르네. 근데 일단 명조 피드백 하는 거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존심이 없는 것 같아 그냥. 왜냐면 자존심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더빙이 별론데요? 이러면 어쩌라고, 난 틀리지 않았어 이러고 하다가 나중에서야 한 2년 지나고 이제 도저히 돌이킬 수 없을 때 죄송합니다 <laughs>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 진짜 그냥 다 받아들이는 것 같아. 아니, 좀 특정 회사 저게 아니야 진짜 그만 좀 해 제발. 피곤해서 못하겠어. 피곤해서. 다들 잘하고 있는데 지금 모든 회사가 그 약간 네이버 댓글 같아. 네이버 뉴스 댓글 아시죠? 어떤 애기가 너무 귀엽다는 기사 나왔어. 대통령 이래가지고 우리나라엔 이런 애기가 없네. 뭐 씨발, 자꾸 뭐만 하면 자꾸 이거 갖다 붙여. 그만해 그만. 피곤해. 행복하게 좀 살아. 지금 서브컬처는 역대 가장 분위기가 좋아요. 역대 최고점이야 지금. 계속 올라오고 있어 진짜. 그래서 우리 싸울 필요가 없어요 절대. 시장이 계속 넓어지고 있고 너무 좋아요. 제발 다 같이 좀 힘내자. 또 오픈 월드 게임 또 안 나오나요? 조만간? 아주르 푸름이야. 너 내년 5월에 오픈해. 명령이야. 꾀주머니야 꾀주머니. 필요할 때마다 풀어 게임을. 웃자고 하는 얘기인 거 아시죠? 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 발전하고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걸 많이 즐길 수 있는 거니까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다들 토요일, 일요일 명조, 뭐 원신 본인이 좋아하는 게임 많이 하시고.
혹시 타워 오브 판타지 아십니까? 진짜 갓겜입니다. 5월 28일 4.0 출시, 지금 바로 go.
벌써 4.0이야? 분위기 좋다더라. 안녕.